오늘 성경 제목은 우리가 본문을 읽은 것 같이 아라비아에서 3년 동안 사도 바울이 있었던 내용입니다. 예수님을 직접 만난 그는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다메섹 직가락하는 곳에서 앞을 보지 못하고 음식을 전혀 먹지 못하고 신음을 전폐하는 그런 단계에서 그는 오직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말만 묵상하면서 마음에 큰 근심을 가졌을 겁니다. 그가 묵상하면서 근심하면서 들었던 그 내용이 사울아 사울아 왜 나를 핍박하느냐. 예수님께서 사울에게 이렇게 말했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듣고 나서 집가에 가서 먹지도 못하고 신음을 전폐하면서 고민 고민하면서 3일 동안 그는 참고 기다리면서 그 말씀을 묵상했습니다. 그런데 3일 되던 때에 예수님께서 보내신, 여러분들 이미 다 아시는 그때 그 지역에 나이가 좀 많은 아나니아 선지자를 통해서 예수님이 왜 사도 바울에게, 사울에게 그와 같은 일을 했는지 이 이유를, 사울을 이방인을 위해서, 다시 말해서 이방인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그는 택한 그릇이라는 그 말을 듣고 그 다음 바로 성령 충만할 수 있게끔 안수했더니 눈이 떠이고 그 성령 충만을 받아서 바로 나아가서 복음을, 예수님은 주라 하면서 복음을 전했는데, 그때 그 받은 성령 충만함은 오순절에 120 인도들에게 내려왔던 성령 충만 못지않게 큰 성령의 충만을 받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떻게 아느냐? 그가 성령 충만을 받고 나서 오순절에 그 120인도들이 바로 뛰어나가지고 하나님 높인 것 같이 이 사도 바울도 성령 충만을 받고 나서 바로 나아가서 예수님을 주라고 이렇게 고백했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이런 성령 충만함을 받아가 나아가서 복음을 전했는데 과거의 동료들이 그들에게 극심한 핍박을 준 것을 기억하면서 변해서 새로운 사람 성령 충만돼서 주를 높이면서 주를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시다 그러면서 고백했는데 그 동료들이 전혀 믿어주지 않는 것입니다. 얼마 전에 그가 우리를 예수 믿는 우리를 핍박해서 우리를 잡던 그가 지금 와서 뭐 예수님 주다 이게 무슨 말이냐 그러면서 전혀 백성들이 동료들이 그를 받아주지 않으니까 그가 오늘 성경 보니까 아라비아 하는 그 사막 있는 거기로 3년 동안 가서 문둥 생활을 하면서 그 예수님과 특별한 교제를 통해서 복음에 대해서 완전히 깨닫고 다시 3년 후에 나아가서 30년 동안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개척하고 그 다음에 열세 성경을 서신을 기록했다가 짧은 인생 30년 동안 이렇게 복음을 전하다가 67살에 세상을 떠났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은혜 받기를 원하는 것은 그 아라비아에서 3년 동안 복음에 대해서 예수님과 깊은 교제를 통해서 사람도 아니고 다른 어떤 책도 아니고 다른 어떤 서울도 아니고 직접 예수님과 교제함을 통해서 이 복음에 대해서 알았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3년 동안 있으면서 그 사도 바울이 예수님과 깊은 교제를 통해서 아는 복음을 오늘 성경을 보니까 그 은혜로운 것을 그냥 잊지 않고 자기가 성경에 서신서에 그 받은 은혜에 대한 복음의 내용을 기록해놨다고 합니다. 갈라디아서 1장 11절에서 20절까지지만 오늘 갈라디아서 1장 12절에서 20절 내용 보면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여러분 다시 성경 보세요. 갈라디아서 1장 11절에서 12절 제가 다시 읽어봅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내가 전한 복음이 사람의 뜻을 따라 된 것이 아니라, 어떤 사람 지식, 어떤 사람, 이 사람 저 사람이 아니고, 이는 내가 사람에게 받은 것도 아니요 배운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은 것이라. 이상의 말씀은 복음에 관한 전부를 직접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통해서 알게 되었다. 그런데 이와 같이 알게 된 것은 자기가 기록한 서신에 기록했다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자기가 기록한 서신 중에서 에베소서, 디모데전서, 로마서, 갈라디아서, 또 골로새서, 요한일서, 히브리서 이렇게 많이 있는데에 그 중에서 이것이 복음이라 그러면서 복음의 내용을 기록한 것을 제가 간추려서 은혜 받기를 원하는 것이 에베소 3장 1절에서 11절까지 이것이 복음이다. 내가 예수님께 직접 계시를 받은 그 복음의 내용인데 이것을 내가 서간서에 기록했다. 어디에? 에베소서 여기에 기록했다. 그러면서 기록한 것이 있는데 거기에 에베소 3장 1절에서 11절 내용을 정리해 보면은 비밀의 복음은 영원부터 감추어졌던 것이다. 원래 있는데 감추어졌다. 그런데 지극히 적은 나에게 알게 하셨다. 그러면서 그 비밀의 복음 감추어진 것이 나로 통해서 알게 한 것이 그 복음의 내용이 뭐냐? 이방인들이, 그러니까 당시 유대 사람들은 자기 민족 이외에 다른 모든 민족 어떤 사람이든지 전부 다 개돼지로 여기면서 자기만 선택된 백성이라고 높였던 그런데 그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후사에 참여하고 자기들만 하나님의 선택한 백성이라 그래서 자기들만 하나님께 은혜 받겠다 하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방인에게도 하나님 후사가 되고 또 아브라함의 후예가 아브라함이 받았던 그 축복을 이방인들도 받겠다 하는 것을 알게 했던 것이다 그럽니다. 그러면서 좀 더 구체적으로 내가 받은 내용 가운데 보면은 3년 동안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모든 일, 그것이 복음입니다. 그것이 뭡니까? 즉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 나시고 빌라도께 복음을 전하면서 살아갔기 때문에 고난을 당하시고 33세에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유대 사람의 고발로 인해서 33세에 십자가에 죽게 되었고 죽은 자 가운데 3일 만에 하나님이 부활하게 하셔가지고 부활하시다 40일간 이 땅에 계셨고 부활 승천 후에 만삭이 되지 못한 자기에게 보이면서 알게 하신 것이 이것이 복음이다. 그러면서 성경 여러 군데의 복음의 핵심 가운데 핵심인 예수님 십자가에 피 흘리신 그 공로, 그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시면서 피 흘리신 그것이 어떤 의미가 있느냐. 그 피 흘리심으로 인해 가지고 받은 우리의 은혜, 이것이 복음인데 그것이 뭐냐 그럴 때에 디모데전서 2장 6절에 우리가 죄를 지어서 우리 스스로 죄를 사함받지 못했는데 우리 믿는 자에게 대속 우리를 대신해서 예수님이 죄를 덮으셔서 갔다. 그것이 예수님의 피공로입니다. 하나님과 신자가 화목하게 됐다. 과거에는 백성들이 사람들이 하나님 섬기지 못하고 하나님 멀리하고 우상 섬기면서 하나님 뜻대로 살지 못해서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을, 이 땅에 있는 백성 사람들을 전혀 가까이 하지 않고 멀리 했는데 예수님 십자가에 피 흘리심으로 통해서 그가 우리 백성들을 보면서 이방인 유대인 다 백성들을 보면서 화목하게 되었다. 그래서 피 흘리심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양자의 권세를 받았다. 갈라디아서 2장. 그래서 우리가 그 은혜에 힘입어서 담대하게 세상 나아갈 수 있다. 에베소 5장 26절은 그 한번 피 흘리심으로 통해서 계속적으로 우리는 씻음을 받는다. 그 피 흘리신 권세로 말미암아 우리는 사탄을 이기고 세상을 이기면서 살면서 죽음에서 놓임을 받았다. 심판을 면하게 됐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사도행전 13장 22절에서 39절에 보면 그 사도 바울이 받은 그 복음의 그 내용이 거기에 기록되어 있는데, 그 사도행전 13장 22절에서 29절을 보면, 요약해서 보면, 예수님은 다윗의 자손이고 세례 요한이 뒤에 오시는 이가 예수님이죠. 그리스도임을 밝혔고, 죄 없으신 예수님을 빌라도에게 죽여달라고 의지해가지고 십자가에 죽고 했고, 여기에 죽은 자 가운데 3일 만에 일어나셔가지고 40일 동안 이 땅에 계시면서 하늘에 오려서 하나님 우편에 계신다. 이것이 복음이다. 사도행전 13장 38절에서 39장, 그러므로 이렇게 함으로 통해서 복음은, 그러므로 형제들아 너희가 알 것은 이 사람 힘입어 죄사함을 너희에게 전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죄사함을 받을 수 있는 길은 예수님을 믿어서 예수님 대속권에 의해서만 죄사함을 받을 수 있다. 모세의 율법으로 너희가 의롭다 하심을 얻지 못하던 모든 일에 이 사람 힘입어 믿는 자마다 의롭다 하심을 얻은 것이다. 예수 믿는 율법을 받았고 율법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려운 것이 아니고, 율법을 믿는 믿음으로, 예수 믿는 믿음으로 어려운 삶을 산다 그럽니다. 사도행전의 17장 3절, 사도행전 26장 28절, 사도행전 26장 18절 요약해보면 복음의 내용은 그리스도는 메시아요, 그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고 성령을 받는다 하는 것이 복음이라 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1장에서 11장 전체가 내가 받은 복음, 예수님께 직접 받은 복음이다 그러면서 그 내용을 요약해서 기록했는 것이 있는데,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이방인 관계없이 누구든지 예수를 믿으면 구원받는다 하는 것이 복음이다. 율법을 받은 자가 이스라엘 백성되기 복이 아니고 믿는 자가 복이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가 복이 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서 보낸 사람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뿐이다 하는 것.
그러면서 유대인에게 관해서 유대인에게 관심을 일시적으로 멀리하시고 이방인을 선택하여서 우리 이방인을 통해서 구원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시기할 수 있게끔 만드는 것들이 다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고 그것이 복음이다. 로마서 11장 11절 특별히 그러므로 내가 말하니 너희가 넘어지기까지 실족하였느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럴 수가 없느니 저희의 넘어짐으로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르러. 이스라엘 백성들이 넘어지고 제대로 믿지 못하고 우상 섬기면서 하나님 향한 마음을 가지지 못해서 일시적으로 넘어져서 그 구원이 이방인 우리에게 왔으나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시기하게끔 하기 위해서 이방 사람이 예수를 믿어서 복받고 은혜 받으면서 하나님 섬기며 잘 사는 걸 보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손이고 하나님의 선택한 백성인데 이 세상에서 이렇게 어렵게 사나 되면서 그런데 이방인들 개돼지보다 못한 그들이 복받고 사는 그 은혜를 보면서 그들이 시기할 것이다. 로마서 11장 22, 5절에 보니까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지혜 있다 함을 맹키하여 이 비밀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치 않으니 이 비밀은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에 들은 완악하게 될 거다. 그러니까 우리 이방인들을 초대해가 구원받게 하는 것, 더 더 많은 이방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서 구원받게 되는 충만할 때까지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고 그 동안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완악해서 예수를 믿지 못하겠다. 이것이 다 복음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10장 9절 13절, 로마서 11장 25절을 보니까 예수님에 대해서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것을 네 마음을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여러분이 구원을 얻는 것입니다. 우리가 행함을 통해서 구원을 얻는 것이 우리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죽기까지 하신 그 모든 것을 믿을 때 구원받는 것이 그게 복음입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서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까지 이른다. 마음으로 믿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고 믿었기 때문에 내 입으로 시인한다. 예수님 나의 구세주다 한 것을 시인할 때 구원을 얻는다. 이것이 복음이다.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 없었습니다. 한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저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유하시더라. 예수님을 부르는 자들이 부유하다. 로마서 11장 25절 형제들아 내가 스스로 지혜 있다 함을 면키하여 이 비밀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치 아니하느니. 이 비밀이 뭐냐? 이 비밀은 이방인의 충족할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들은 왕하다는 것입니다. 이방인에게도 구원을 받을 수 있다 하는 것은 과거에 보면 베드로에게도 야고보 예수님 동생에게도 이방인들이 구원받는다 하는 것은 일시적으로 부분적으로 이렇게 말씀을 줘가지고 알게 했지만 이와 같이 사도 바울처럼 아라비아에서 3년 동안 있으면서 직접 예수님의 계시로 이방인들이 구원받는 것은 사도 바울의 기록에서 우리가 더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에게 이방인도 구원받는다. 여러분 잘 아시는 사도행전 10장에 베드로가 기도합니다. 기도하는데 웬 보재기가 기도하는 가운데 항상으로 보재기가 크다는 보재기가 내려오는데 그 안에 보니까 온갖 먹지 못할 그 당시에 유대 사람들은 이스라엘 사람은 음식 뭐는 먹고 거룩한 것만 먹고 뭐 죄 없는 그런 거 못 먹는 그런 데 보니까 아이고 뭐 죄 있는 그런 것들이 우르르 한데에 그 보재기 내려오는 데서 음성이 있어서 베드로야 베드로야 거기에 하나 주워 먹어라 그럴 때에 그렇게 세 번 했는데도 베드로는 아이고 나는 이런 거 먹지 못합니다. 지금까지 깨끗하고 거룩한 거 먹는데 이렇게 뭐 죄스러운 거 이런 거 먹을 수 없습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내가 깨끗하게 한 그것을 가지고 더럽다, 거룩하지 못한다, 뭐 죄가 있다 이렇게 말하지 마라 말씀하셔서 이방인에게도 너희들이 생각하는 개돼지보다 못한 이방인 내가 구원하기 위해서 마음 먹었으니까 그 이방인들을 깨끗하지 못한다 그렇게 하지 마라 하는 것을 베드로가 알고 고백했는 겁니다. 이제 전하면서 당했던 그 수많은 수난, 30년 동안 복음을 전하고 30년 동안 서간서를 서면서 전도하고 뭐 봉사하고 이런 많은 것 함을 통해서 그런 전도의 길, 그런 일을 하기 때문에 당했던 그 아픔은 여러분들이 고린도 후서 11장 여러분 한번 찾아봅시다. 읽으면서 그가 복음을 전하는 자로 살아갔기 때문에 그가 당한 고난, 고린도 후서 23장에서 33절이니까 여러분 찾아서 내가 읽어주는 거 듣고 여러분 고린도 후서 11장 23절에서 33절 들으면서 그가 정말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살았기 때문에 그 놀라운 얼마나 고난을 당하면서 살나. 그러나 여러분들은 그 고난 가운데서 성령님께서 이런 문제를 다 해결을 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고린도후서 11장 23절에서 33절 제가 읽습니다. 23절 저희가 그리스도 일꾼이라 정신없는 말을 하다 나도 더욱 그리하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감옥에 옥에 갇히기도 하고 더 많이 하고 매도 수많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했으니, 그걸 구체적으로 말하는데 24절 보니까 유대인에게 40에 하나 감한 매를 5번이나 맞고 도대체 얼마나 맞은 겁니까? 40에 하나 감한, 그러니까 39번 5번 맞았으니까 곱해보면 정신없이 정말 죽을 대로 맞았고, 3번 태창을 맞고 1번 돌로 맞고 3번 파산하는데 일주일을 기품에서 지났어요. 배가 파산되고 해서 막 정신없이 그렇게 살았어요. 여러 번 여행의 강의 위험도, 강도의 위험도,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에 위험을 당하고 동족에까지도 위험을 당했다. 또 수고하고 애쓴 가운데 보니까 목마르고 굶주렸고 춥고 뭐 헐벗었다. 그 28절에 보면 이와 같이 내 육체적으로 환경 때문에 여러 가지로 인해서 당하는데 28절 보면 그보다 더 내 마음을 아프게 하는 것은 교회를 위한, 이 교회가 부흥돼서 교회가 제대로 돌아가야 되겠는데 교회에 이단들이 들어오고 교회가 여러 사람 바로 이해를 못해서 아파오는 그 교회를 보면서 아파하는 그 마음, 또 너희들 중에 누가 실족할까 싶어서 내 마음에 걱정했던 그 마음, 이렇게 고난을 당했는데 이 고난 당할 때마다 성령님이 이를 다 감당해서 모든 일을 할 수 있었다. 마지막으로 성령님께 함께 하여서 그가 했던 그 사역 관계 보니까 1차 전도 여행 2년 동안 전도하면서 갈라디아서를 쓰면서 유대인에게 복음에 대해서 이야기했고, 2차 전도 여행 보니까 3년 동안 있으면서 데살로니가 교회를 위해서 편지를 쓰고, 고린도 교회에 있는 지역에서 18년 동안 18개월 동안 머물면서 복음을 전했고, 3차 전도하고 나머지는 예루살렘에 가서 사도행전 21장 26장에 보니까 공회에 가가지고 죄 없는 자기를 고소한다 그러면서 나는 시민권을 가진 사람인데 나를 너희들이 재판할 수 없으니까 로마 황제한테 보내해 달라 그래가지고 예루살렘에서 전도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예루살렘에서 로마로까지 갔는데 그때에 그것을 보고 4차 전도를 합니다. 강풍이 일어나서 다 죽는다 하는 그 상태에도 자기가 로마를 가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강풍 나서 죽게 될 그 배와 선원들을 살려줬다는 것. 독사에게도 물려도 죽지 않으면서 로마에 가서 2년 동안 그 감옥에 있으면서 복음을 마음껏 전하면서 그 2년 동안 있는 옥중에서 에베소서, 골로새서, 빌립보, 빌레몬서를 기록했고 마지막에 일시적으로 풀려났다가 다시 체포됐는데 일시적으로 풀려가서 서바나 쪽에 전도하다가 다시 체포돼가지고 디모데 후서를 쓰고 난 후에 그는 67세에 목배임을 당했다 하는 것입니다. 아라비아에서 3년 동안 예수님과 직접적인 계시를 통해서 복음을 완전히 암과 동시에 복음을 아는 그에게 성령의 능력이 임함으로 통해서 그가 그 놀라운 역사를 했는데 이걸 보면서 결론적으로 보니까 어떤 일이 어떤 여건 가운데서라도 성령님 같이 하시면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하는 것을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사도 바울의 큰 놀라운 사역, 그 놀라운 일 가운데 모든 것 성령님 같이 계셔서 그 엄청난 일을 하게끔 하신 것을 보면서 우리도 성령님 같이 계시면 어떤 일이든지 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 아시면서 마지막으로 여러분 그 능력의 사도를 짧은 인생 67세에 하나님께서 데려가셨는데 순교했는데 그것을 보면서 우리가 지금 이날까지 지켜주신 하나님께 다시 감사한 마음으로 아라비아에서 3년 동안 바울이 받은 은혜에 대해서 우리는 이 나이까지 보살펴 주신 은혜에 감격하면서 이 말씀을 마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어떤 일이 있고 어떤 여건 가운데서라도 성령님 같이 함으로 통해서 성령님께서 역사하셔서 모든 일을 아름답게 성취하고 이렇게 하시는 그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은혜 받아야 될 것은 우리들도 어떤 일에든지 어떤 여건 가운데서라도 성령님 같이 계시면 되고 어떤 어렵고 안타까운 일이 있을 때에 우리가 좌절할 것이 아니고 성령님이 오셔가지고 우리에게 능력 주셔가지고 우리에게 당한 일을 하게 할 수 있게끔 하여달라는 그 기도를 통해서 성령의 능력을 받아서 살면서 앞으로 살아가면서 내 이 나이까지 복음을 전하면서 살 수 있는 우리의 삶에 감사하는 저희들 다 되게 도와주시옵기를 예수님 거룩한 이름 받들어 감사 기도합니다. 아멘.